자, 네이로를 가지고 한번 펫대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는 천팔백오십육 위. 자, 과연 이 네이로라는 펫을 가지고 어느 정도 올라갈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자, 시작됐습니다. 자, 자 일단은 상대방도 네이로가 있군요. 서로 보호막을 제거하는 그런 패시브를 쓰겠군요. 역시나. 자, 일단 방기탄을 터뜨렸는데 상대방이 무적이 다 걸렸어요. 이러면은 이 다음 턴까지 네이로가 살아있어야지 상대방이 무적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살아남기 힘들 것 같은데요. 아, 이거 뭐 도망갔네. 야, 이거 네이로 뭐야 이거. 도망갔어. 이거 다 버리고 도망갔네 이거. 이거 도망간 거 이거 실화야? 잠깐만. 네이로 땅의 정령 과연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자, 게임이 시작됐습니다. 과연 네이로가 어느 정도 이길 수 있을지. 자, 상대방의 아 역시 순발력을 떨어뜨리는 자, 메카 다이노가 있죠. 하지만 무적 보호막을 제거했습니다. 방금 네이로가. 자, 침묵. 자, 메카 팔케온이 침묵을 걸려고 했지만은 이 문어, 이 크라켄은 침묵이 걸리지 않습니다. 왜냐, 낚시 모드일 때는 침묵 스킬, 봉인 스킬이 면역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점이 있죠. 그래서 뒤에다가 놔두면 좋습니다. 하지만 네이로, 네이로가 침묵 걸렸습니다. 아, 여기서 리바이어던, 리바이어던 끝내주게 좋았지만은 상대방의 무적을 걸어줬습니다. 하지만 무적을 제거할 수 있는 네이로가 침묵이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스턴까지 걸렸죠. 아, 이러면은 가망이 없는데요. 이러면 가망이, 아, 이거 이거 첫 턴에 이거 침묵이랑 이게 너무 심한데 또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 자, 게임이 시작됐습니다. 과연 이번엔 네이로가, 자, 일단 상대방의 메카다이노가 없습니다. 그래서 순발력이 떨어지지 않았죠. 과연 상대방에는 그냥 크로톤이네요. 자, 방구탄 터뜨렸어요. 아, 반격. 자, 크로톤의 패시브 전체 공격을 하면 반격을 하죠. 아, 자, 토끼가 스턴 걸렸고요. 자, 리바이어던. 아, 좋아요. 수면. 오, 전체 공격. 반격 좋아요. 자, 이때까지 지금 네이로는 공격만 하고 있는데요. 잠깐만, 네이로. 자, 리바이어던이 다 한 것 같습니다. 자, 대단하군요. 역시 펫대전은 액티브 스킬 먼저 쓰는 거 아니면 순발력이 누가 제일 빠르냐. 역시나 모르겠다. 자, 이번에도 게임이 시작됐습니다. 과연. 자, 좋습니다. 아, 메카르노의 전체 공격. 아, 이러면은 아무것도 못하고.
역시 신화펫 아로 메카르노. 아, 이때까지 계속 졌는데요. 자, 이제 희망이 없습니다. 아, 한, 한 판은 이겼습니다. 한 판은. 자, 한 판은 이제 리바이어던 때문에 이겨, 이긴 거죠. 아, 좋아요. 가운데 침묵 좋아요. 침묵 면역이죠. 데모티스는 침묵이 면역입니다. 아이고! 혼란이 걸려버렸네. 아이고, 낙뢰까지. 와, 이거 르곤! 르곤 제발 넌 할 수 있어. 야, 르곤 언제 죽었어? 와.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투기장으로 한번 맞서 싸우겠습니다. 자, 과연 네이로는 투기장에서 좋을지 아니면 펫대전에서 더 좋을지. 전설 신화펫 땅의 정령 네이로, 과연 네이로는 투기장에서 좋을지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아우, 어, 혀 물었네. 아우. 다음 영상에서 봐요.